안녕하세요. 지윤티비님.
안녕하세요.
<laughs> 어, 지금 어디 계시죠?
여기, 여기 어디냐? 김포공항이요.
김포공항 국내선이죠, 저희 지금? <laughs> 김포공항 국내선에 있습니다.
누가 국제선에 있어가지고 지금.
안녕하세요. 어, 괜찮아요.
김은수 어디야? 그래? 거기서 올라올 수 있냐?
<laughs>
야, 공예진은 왜 아직도 여기야? 야, 공예진 왔어. 공예진 왔어.
배고픕니다. 지금 배고프고요.
밥을 왜 안 주나요?
와.
여기다.
아, 귀여웠어.
김은수 모임? 김은수 모임?
나 너무 행복해.
진짜 딱 내려오는데 아무도 없는 거야. 아니 진심 아무도 없었어.
그래요. 그래요.
나도 엄마가 자꾸 약간 여자나 남자 보자마자 쟤 저거 학생이네.
아,
자꾸 아니야 성인이야. 딱 봐도 성인이야. 약간 쫓아가봐.
아.
학생 아니야.
그러니까 아빠가 계속 쟤 너, 너 친구야? 아니야, 아니야. 다행이다.
근데 진심 누가 보면 자꾸 학생이냐? 아니야 성인이야.
예. 예. 맛있습니다. 지금 저희만 지금 버거 몰래 먹고 있습니다. 사실 몰래는 아닙니다.
쌤이 허락하셨습니다.
배고, 배고픈데 어떡하라고. 우리 굶기면서 여행할 작정이야? 너무 웃깁니다.
음.
뭐야 이거?
김슬기 등장했다.
아, 왜 이렇게 초라해? 쫓겨났어 수정에서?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언제 우리가 호출당할지 모르니까 그냥 여기서 앉아서 먹으려고.
근데 우리 또 세워놓고. 정신. 아, 원래부터 제일 많이 나왔네?
뭐 찍어?
예, 브이로그.
왜 찍는 건데?
왜, 왜, 인사해.
너 유튜브 시작했어? 언제부터 그런 특이 취향이 생긴 건데? 언제부터 그런 특이 취향 생긴 거냐고.
진짜 이거 봐.
내가 들어줄게.
응. 빨리, 빨리 맛 소개 좀 해봐. 아니, 정말 불고기 맛이 잘 느껴지고요.
롯데리아 새우버거 맛을 모르는 사람이 어딨어.
정말 맛있어요.
너네 이러는 거 다른 애들도 알아?
날 유심히 쳐다보고 가.
잠깐 끊을게요.
그니까.
<laughs> 잠깐 끊을게요. <laughs>
지금 저희는 수화물을 붙이고 검사도 하고 지금 타기 전입니다.
안 싫어. 저희 지금 여기 고, 비행기 있어요. 이렇게 해서 보여줘.
비행기? 맞아, 뭐야 또.
그건 뭐야?
아, 내 유튜브인데? 저희는 지금 갑니다. 세 시에 일어났는데 벌써 일곱 시라니.
어.
하루가 길 것 같습니다.
아니, 근데 나 밤을 샜거든. 근데 진짜 개 정신이 없어서 집을 안 떠나가지고. 근데 세 시에 잤어.
밤을 샜어?
두 시에 잤어, 집에.
미쳤네. 어. 오늘 중원고 체육대회.
아, 오늘?
어, 응. 어, 맞아. 갔다 올게요.
이래갖고 데뷔할 수 있어?
도착했어요.
아이돌로.
자, 이제 친구들 선생님이 안전에 대해.
이게 진짜 다 화산으로 이루어진 거야.
님들아, 얼굴 가려줄게. 걱정 마. 가고 있습니다. 인사하세요.
안녕.
지금 노는 건 하나도 안 찍고 버스만 찍고 있는데 천지연 폭포는 제가 꼭 찍을게요. 지금 송악산이랑 어디 갔었지 우리? 어디 갔었어요? 그던 그 바닷가랑 또 바닷가 갔었는데 송악산.
아,
어, 아, 그 트레일, 트레일 도보 탐사? 뭐 그걸 했는데요. 지금 지금 체해가지고 조금 골골대느라 정신이 없어서 다음에는 천지연 폭포 갑니다. 지금 어디에 있죠?
저희 지금 조롱나무 옆에요.
네, 저희 지금 초, 초, 천지연 폭포에 있습니다.
천지연. 브이로그인가요?
네, 지금 사람이 너무, 네.
편집해주시나요? 진심이에요?
사람이 너무 많아서 보여드릴 수가.
아, 드디어 찍었네.
멋있죠?
안녕.
여기 왔습니다.
지금은, 지금은 세 시 반.
지금 일어난 지 세 시, 열두 시간 반째이고요. 지금 바람을 너무 맞아서 앞머리가 이렇게 됐습니다.
원래 없던데?
아니, 뽀짝한
안녕하세요.
제주도 안 해.
<laughs> 자세.
저희 지금 밥을 먹고 나왔습니다. 밥을 대충 먹고 나왔습니다.
왜 자꾸 버스에서만 찍냐고.
어, 손지윤? 손지윤한테 전화 왔다. 잠시만요. 그 뭐지? 우리 뭐지? 너무 기름져가지고 얻는 거가 나왔다. 다 지금 버스 샷밖에 없어.
너 이리 와.
저 머리카락에서 고기 냄새가 장난 아니야. 우리 지금 한 판밖, 한 판 먹은 거면 이 일 인당 두 줄 먹은 거임. 그럼, 그러면 많이 먹었네? 많이 먹었네요.
원래 일 인분이 한 줄 아니야?
안녕하세요. 이틀 차입니다. 오늘은 여장입니다. 성채연입니다. 들어오셔도 돼요. 오! 괜찮아요. 감사합니다. 지금 저희
야, 솔기 진짜 자세 마라.
우리 오늘 지금 어디 가죠 저희?
스누피가
스누피가네 갑니다. 예!
제발 꺼내줘.
이 친구랑 선생님
저도 등장할래요.
보임.
아, 그 채연 맞박티비?
아니라고.
채은 맞박 채은 지은 맞박 티비 아니야?
채연 맞박. 아, 맞아. 채연 지금. 야, 나 유튜브 있어.
홀리 쉣.
진짜?
어.
중학교 때도 그 브이로그.
그 중학교 때 했던 게 지금 남아있는 거지. 응.
아, 맞아. 그 감자.
갈게요. 이게 맞는 건 맞겠지?
꽝꽝나무?
어, 꽝꽝나무입니다. 꽝꽝나무. 저 이렇게 돌고 있어요. 스탬프 투어도 하고 있습니다. 회사 그만하고 싶기도 합니다. 근데 여기 지금 돌아갈 길이 없습니다. 그냥 즐기기로 했어요. 헉, 지금 새소리가 들립니다. 다 말발도리. 아니, 되게 이상해요. 근데 지금 지금 좀 덥고 힘들고 친구들이 안 보여요. 지금 막 포토카드 만드느라 좀 늦게 출발하긴 했어도 이렇게 사람이 없다고? 이러, 이게 아닌가? 점점. 근데 스탬프가 있긴 한데? 아니, 다들 이렇게 걸은 거겠지? 스탬프가 있는 거 보면? 일단 가볼게요. 지금 여전히 걷고 있어요. 근데 보니까 버스로도 투어를 하는 건가 봐요. 우리 이거 왜 걷고 있지? 그래서, 야, 그래서 선생님이 막 그냥 대략적인 시간만 열 시 반이라고 해주신 게 아닐까? 이렇게, 이렇게. <laughs> 집에 보내줘. 아, 잠깐만. 어, 호수, 호수, 이렇게 가면 되는 거 아니야? 어, 저기 사람 있어! 사람 있어, 사람이!
안돼요.
제발 꺼내줘.
친구랑 선생님한테 전화가 왔습니다.
제발.
무사 귀환했습니다.
아, 저 다행이야. 저희 갇힐 뻔해서요.
아니 셋이서 셋이서 고립된 게 너무 웃김. 이렇게 셋이서.
내보내줘.
아니 온통 나무라서 밖은 보이지도 않고.
스누피도 없어. 근데 스누피 계속 뭐 숨어있어. 나 중간에 까먹었잖아.
어, 저희 잘 왔어요. 카트 타러 갑니다.
아, 분명 처음에는 아 너무 귀엽다.
저희는 지금 어디 있죠?
The distance between the train and the forest is
저희 여기 에코랜드요.
저희 뭐 이상, 뭐 되게 신기한 기차에 탔습니다.
closed. He accidentally banged into a tree branch. Please take note that after sunset, for safety reasons, there are some.
저희 이걸 타고 있어요. 신기하다.
오는 거잖아.
안녕.
뭐야 뭐야 뭐야. 어이구.
안녕.
못 하셔.
아, 네.
아니
어, 블로그 찍으세요? 아니, 이분 유튜브 하시잖아.
유튜브 하셔?
나!
마빡티비. <laughs> 잘 되겠다.
아니라고.
티비예요?
그럼 나로 할게.
아니면 헬스
아까 나한테 그럴래?
야, 윤지에서 던져버려.
너, 너 나한테 던져주고 싶어?
던져질 것 같긴 해.
아, 근데
이거 내가 너 증거 영상으로 남겨가지고.
저 오리배 타면은 너 진짜 못 타보태야.
꺼져! 제발!
패션 후르츠 아이스 뭔가?
근데 그것도 맛있을 것 같아. 지금 그 기차를 타고 갑자기 뭐 태양파트 내려줘서 카페에 왔습니다. 그 아이스크림을 먹으려고요. 아이스크림. 아이들은 먹을까? 그냥 아이...
저는 애플 망고 에이드 먹을 거예요.
그래? 그럼 나는 그냥 초코 아이스. 아니, 난 녹차 아이스크림. 아니, 약간 상큼한 게 땡기긴 하는데 그냥 녹차 아이스크림 먹을래요.
주대 있다.
응. 지금 힘들어서 못 찍었는데 또 하루 종일 걸었고요. 기차에서 못 타가지고. 근데 지금 또 십 분 있다가 세레니숙을 가야 됩니다. 원래 이런 건가? 근데 얼굴도 다 망가졌고 이제 모르겠.
윤지우, 너 구강 청결제 있어?
마지막 날입니다. 예. 버스 장면밖에 안 찍긴 해. 지금 막 개빡센 하루의 시작이었습니다. 어디론가 간, 가나봐요.
왜 그래?
어딘지 모르겠습니다. 비가 오고 있습니다.
윤지우다. 잠시만요. 왜 이렇게 늦게 오시죠?
내가 먹어가지고 분리수거가 너무 많아.
잠시만요.
Why? 잘 먹겠습니다. 지금 그 맛깔난 뷔페를 먹고 갑자기 또 동문시장에 뭐, 저희가 떨궈졌거든요. 동문시장 구경을 하겠습니다. 맛있는 거 있으면 좀 사고, 지금 친구들이 안 와서 저기 건너편에 있는 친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오고 있습니다. 어, 아니라고, 감자탁이라고.
맛박티비입니다.
그만 맛박 맛박. 저희 지금 사진 찍었습니다.
제가 이었습니다.
아, 맞아. 우리 그 넘어지는 거 두 번밖에 안 찍지 않았냐, 근데?
<laughs> 그쵸, 우리 그거 어, 은수 넘어지는 걸로 편집하고 마무리하려고 그냥
은수 넘어지고 끝난 거 아니야?
내가 넘어져서 니네가 찍는
따라단딴 하고 그냥 이렇게 착. 어, 그렇게 편집하려고.
한번 다시 봐.
우리 어디까지 찍었지? 천지연 씨까지 찍었지?
뭐를?
우리 우리 공항 공항에서 그럼 은수 이렇게 막 공항에서 한번 찍자 그냥.
어, 공항에서.
공항에서.
아니, 김 찍어서 무슨 무슨 소용이 있어.
공찍은 좀.
야, 어제 아무것도 안 찍었어?
야, 공찍 찍으면서 보조배터리 안 챙겨?
마음샌드라던가.
맞아, 어떻게 알아?
네.
네, 아니 안에 있어. 공항 앞에 있어.
검색해볼게. 여기가 제주공항이지? 네.
그럼 때려도 돼요? 네.
네.
아, 치훈아.
머리채 잡아야겠다, 그냥.
어, 머리 잡아라.
언니! 촥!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지금 공항에 와서 이거 사서 마음샌드 잔뜩 사고 그냥 여유롭게 기다리고 있고요. 거의 한 시간 남았고 사진 올리고 있었습니다.
지금 지연 될까? 충전해줘, 보조 배터리.
하기 직전입니다. 진짜 곧 합니다. 지금 다들 지쳤어요. 지금 너무 힘듭니다. 지친 친구들밖에 보이지 않네요. 갑자기 너무 누추해졌는데? 안녕하세요, 계란티비. 지금 버스, 지금 편, 비행기에서 편집을 했는데 너무, 너무 버스 신밖에 없어가지고. 아니, 그리고 지금 도착했고 지금 짐 찾으러 가고 있고. 근데 오늘 비행기가 엄청 흔들렸어. 근데 계속 자더라.
진짜?
어, 오늘 좀 계속 흔들려가지고 그 음료수 처음에 나눠주시다가 어, 다시 안 드셨어. 비행기가 너무 흔들렸어.
진짜?
살짝 무서웠는데 어, 꿀잠 자시더라고.
진짜 저거 하고 올라간다. 미쳤다.
음료수 야무지게 먹고.
아, 그래서 요즘 나 아직도 초반인 줄 알았어.
어, 어, 어. 좀 사실 너무 가고 싶어요. 잘 찼다.
현실 이렇게 말도 안 돼.
현실 복귀 좀.
너도 나와.
예. 오케이. 지금 얘랑 얘를 태우고 집으로 갈 거고요. 재밌었습니다. 누구, 누구세요? 재밌었습니다.
바삭해.
수화물이 지금 안 나오고 있고요. 수화물 빨리 나오고 집 가겠습니다. 재밌었습니다. 생각보다 근데 진짜 정신없이 가긴 했는데 재밌었어. 레알.